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의사의 활동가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동환입니다. 네, 오늘은 환자분들이 많이 고통받으시는 만성 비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염은 말 그대로 코에 생기는 염증을 말하는데요. 어, 급성 비염과 만성 비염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어, 환자분들은 흔히 만성 비염을 비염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급성 비염은 이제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이거나 있거나 아니면은 화학물질이나 뭐 안 좋은 공기에 노출되었을 때 생기는 비염이고요. 어, 만성 비염은 어, 우리가 흔히 비염을 얘기할 때는 만성 비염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원인에 따라서 알레르기 비염, 비후성 비염, 혈관 운동성 비염, 만성적으로 질환이 있는 그런 비염을 얘기합니다. 비후성 비염은 코 안에 있는 점막이 많이 커져서 제대로 환기가 되지 않고 공기가 지나가지 못해서 생기는 비염을 얘기하고요. 어, 뜨거운 걸 먹거나 매운 걸 먹었을 때, 뭐 온도 변화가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생기는 비염인데, 주로 코막힘보다는 이제 어, 물 같은 맑은 콧물이 많이 나오는 그런 비염 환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증상을 혈관운동성 비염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 얘기하는 비염은 다 만성 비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비염은 이제 코막힘, 콧물, 후비루. 후비루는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는 현상을 얘기하는데요. 어, 콧물이 어느 정도 이상의 양이 많아지거나 묽어지지, 묽어지기 전까지는 다 목 뒤로 넘어가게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콧물이 어, 적당히 많고 그럴 때는 요게 목 뒤로 넘어가고 이런 거를 불편해하는 증상을 얘기합니다. 재채기, 그리고 간지러움, 심한 분들은 눈의 간지러움, 눈 증상까지 생기는 어, 질환을 말하는 건데요. 비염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필요한데, 일단은 눈으로 직접 코 안에 있는 점막을 확인하고 또는 내시경으로 확인을 해서 코 안에 구조적인 문제는 없는지, 코 점막 상태는 어떤지 확인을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오른쪽 코 왼쪽 코 사이에 있는 칸막이는 비중격도 확인을 해서 이쪽에 문제가 없는지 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혹시 알레르기 비염이 의심이 되면은 이제 피검사나 알레르기 검사 같은 것을 해서 어, 알레르기가 있지 않은지 검사를 하고, 그리고 씨티나 엑스레이 같은 영상 검사를 통해서 다른 질환이 있진 않은지, 비염의 원인이 어떤 것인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 위에 있는 거는 코뼈, 비골이라고 하는 거고, 비중격은 코 안쪽에 있는 오른쪽 콧구멍과 왼쪽 콧구멍에 칸막이가 되는 곳을 얘기하고요. 어, 스스로는 직접 확인하기가 힘듭니다. 많은 분들이 비중격 만곡증을 가지고 있는데 직접 내시경이나 눈으로 확인을 하고 네, 진단을 하게 됩니다.
비염의 치료는 크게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뉘는데요. 어, 약물 치료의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먹는 약이 있고, 그리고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요즘에는 좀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는 면역 치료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적 치료 같은 경우는 어, 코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해결해주는 치료가 되겠고, 또 코 점막을 위축시켜서 콧물의 양이나 그런 알레르기 같은 경우는 원인이 닿는 면적을 줄여줘서 증상을 좋아지게 하는 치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만성 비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다음에는 비염 중에서 제일 흔하게 알고, 앓고 계시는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